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형님 저 접속했거든요 지금. 자, 오케이. 그럼 바로 갈게. 확정해가지고 전변도전 완클릭 바로 가겠습니다. 어, 이력 없으면 당연히 해야죠. 자, 가겠습니다. 시원하게. 자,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아, 지금 갸꾸령은 이거 그냥 성공하지 말고 이력 남기라고 하셔가지고, 어, 그럼 뭐 부담 없이 한번 눌러볼게요 형님. 자, 가겠습니다. 삼, 이, 일 갑니다. 이력으로? 진짜 근데 방금 전 애들은 좀 나왔어도 오히려 좀 기분이 안 좋았을 만한 친구들이었던 건 맞는 것 같아요. 어, 생겨먹은 게 글러먹어가지고. 자, 그래 오히려 좋았다. 어, 오케이. 자, 우리 본주 형님 거 들어왔고요. 제가 저번에 띄워드린 커검은 어디로 갔죠? 이거 리세캐릭한테 들어갔나? 오늘 저한테 전설 성물 인형 변신 맡겨주셨습니다. 자, 본주 형님이 이거 그 전야제 상자로 만약에 영웅 변신이 안 나오면 선택해서 좀 가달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아, 비둘기 자리에서 할까? 자, 잡고 비둘기 있는 자리에서 여기에서 비둘기 밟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 제물로 깔끔하게 주고 영웅 변신 도전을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형들. 영변 뽑아야 되니까. 자, 깔끔하게 두 번 조져주고 좋습니다. 자, 변신 가볼 건데요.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두 번의 기회. 하나라도 나오면 전야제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나오기만 하면 자, 그냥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본주 형님이 그럴리가 <laughs> 크크크 하고 계시고요. 자, 이거 깔끔하게 받아서. 본주님, 본주님은 저를 믿어주셔야죠. 전설 인형부터 가볼게요. 전설 인형. 인형 성물 변신 요 순서로 한 번씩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인형이고요. 솔직히 변신이 진짜 메인이죠. 본주님 또 이제 중복을 갖고 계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복이 하나 더 나오면 신화 try가 되는 상황이라서 변신 쪽이 좀 메인으로 보이고, 자, 일단 인형입니다. 바로 갈게요. 삼, 이, 일 갑니다. 오, 나왔나? 이 색깔 아니었군요. 네. 아, 타락이 나온 줄 알았는데 네, 이게 좀 아니었고요. 자, 이제 전설 성물 갑니다. 본주형은 이제 일 티어 로데검 가지고 계시는 상황이고, 자, 바로 도전해 볼게요.
어, 나올 법한데요, 솔직히. 자, 확인하겠습니다. 삼, 이, 일, 나오나요? 오, 너무 좋죠? 색! 아, 이 새끼들이 진짜. 와, 색깔 낚시 오져버리고요. 자, 진짜 메인 게임 가겠습니다. 바로 변신 도전. 아까 전에 중복 카드를 받아서 만든 요 친구인데요. 중복이 나오기만 하면은 신화 try입니다. 갑니다. 전설업 부탁드릴게요. 네, 아, 형님들 응원, 야, 진심 어린 응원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바로 확인해 볼게요. 중복 나와라, 제발. 갑니다. 드라마 한번 쓰자. 삼, 이, 일! 나와야 됩니다. 나오나요? 나왔죠? 중복인가요? 아, 이런 씨. 어? 잠깐만요? 뭐라고요? 중복이라고? 개랭이? 오, 야, 뭐야? <laughs> 야, 뭐야, 개랭이 중복이야. <laughs> 이야, 형님. 미쳤어, 개랭. <laughs> 아니, 개랭이 있었네. 아, 지금 도라이몽님이 렌님한테 맡길 때 개랭 있어야 된다고. <laughs> 와, 씨. 야, 이거를 확정 박아놨었는데 못 봤냐? 아니, 생각도 못했지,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본주님이 곧바로 그냥 신화도전 가달라고 얘기를 그렇게 하셨어요. 신화 이력을 남겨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본주가 그딴 소리 집어치우시고요. 그냥 신화는 이력 필요 없어요. 그냥 나오는 게 제일 좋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신화도전. 자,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야, 진짜 오늘 드라마 한 편 쓰나? 진짜로? 와, 되면 대박 기분 좋을 것 같은데? 형들 응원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개랭으로 만들어낸 신화도전 결과 확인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삼, 이, 일. 과연? 결과는? 아이고, 야, 아깝네요. 아, 이게, 어? 조우? 잠깐만요. 아, 이것까지는 도저히 확정을 못 하셨었나 봅니다. 자, 일단 조우가 나와서 기분이 좀 굉장히 이제 어정쩡해진 그런 상황인데, 자, 어찌됐든 간에 이제 본주 형님 그 신화 이력은 하여간 만들어졌으니까 우리 형님께서 또 전설이 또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전설 이력도 지금 열여덟 번이기 때문에 조금만 있으면은 또 중복 전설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조우는 열린 결말로 남겨두고 <laughs> 리스를, 아, 잠깐만요. 지금 본주 형님이 창고에 그 패키지가 있었는데 그거를 지금 까서 가자고 하시네요. 자, 요거 여덟 개 제작하신 게 있거든요. 저거 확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갈 건데 성당 안쪽으로 그냥 들어갈게요. 네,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 전변도전 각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형님 이거 알비노로 갈게요. 뭐 바닥공사나 좀 해드리면 되죠. 뭐 개구락지가 됐든지 뭐 악어 쉐끼가 됐든지 뭐든지 좀 나오면 좋죠. 어, 파란 번개 뭐죠? 파란색인가 보네요. 자, 두 팩째 안 나왔고. 솔직히 이제 뭐 알비노도 알비노인데 서커스가 잘 나와야 돼. 어, 좋아요. 피쉬맨. 이게 경험치라 무조건 필요한 거 나왔습니다. 솔직히 하나가 나온다면 저거만 나와도 되거든요. 저게 경험치 컬렉 있어가지고 제일 좋은 애가 나왔어요 지금. 자, 녹차 나왔대 계속 나오고 있고, 이러다가 또 혹시 모릅니다. 자연산 전설이 나올 수가 있어요 형들. 사람이 모르는 거기 때문에 긴장하고 보셔야 돼. 요새 엔씨가 슬슬 이제 방송하는 사람들한테 자연산 전설 푸는 것 같거든요. 네, 본주님이 그럴 일 없으니까 빨리 까라고 하시네요. <laughs> 겁나 웃기네 진짜. 본주형, 아니 왜 그래요 진짜. 아니, 살다 보면 나올 수도 있지. <laughs> 왜 이렇게 비관적이야 사람이. 어, 근데 색깔이 괜찮은 게 자꾸 안 보여. 영웅이 하나만 더 나오면 그래도 확률에 맞게 가는 거거든요. 어, 보라번개 나이스. 악어 두 개 가져갑니다. 자, 하나 더. 크랩, 꽃게 제철이라던데 꽃게 하나만 더 가져가자. 꽃게 하나만. 자, 아직 세 개 남았다. 아직 모릅니다 형님들. 충분히 가져갈 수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오, 파란 번개 뭐죠? 오, 파란색 꽃게 나이스. 어? 파란색 옆에 녹색도 있었군요. 네, 일단 뭐 잘못 본 것 같고요. <laughs> 자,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 나 진짜 꽃게인 줄 알았어요. 예, 너무 죄송하고요. 자, 마지막 팩. 아, 깔끔하게 세 개 가져가나 했더니만 빌어먹을 게임 진짜 아쉽네요. 나와라! 까비. 자, 이제 메인 게임이죠. 서커스 유랑단입니다. 여기에서 두 개 이상 가져가면은 개이득이에요. 야, 일단 요거 요거 빨간 번개 파란색 빌어먹을 안 나왔고, 어, 빨간 번개면 이거 빨간색 확률이 있었지만 단장 옆에 하피. 야, 이거 단장님 겁나 많죠 이거? 근데 누가 봐도 랜서 나올 것 같은 그 고단 속도고요 지금. 다섯 개. 어, 나올 법한데 색깔 괜찮은데? 분위기가 나올 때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 정도는 아닌가 보네요. 세 개 남았고요. 어, 파란 번개! 아, 녹차.
아니, 낚시 번개 진짜 졸라 짜증나네. 자, 마지막 팩입니다. 마지막 팩. 여기에서 하나 줘야 됩니다. 과연 역전골? 네, 어림없는 볼이었고요. 자, 이제 여기에서 합성을 좀 해야 되는데 본주 형님이 지금 느낌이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자, 고급들 좀 빠르게 합체를 하고요. 아, 근데 여기에서 잠깐만 추가 도전을 좀 하긴 어렵죠. 얘네 두 개가 컬렉이라서 경험치 삼 퍼센트 이것 때문에 괜찮다고 한 거거든요. 얘도 마방삼 올라가고. 근데 지금 이게 희귀가 요 정도 있는데 그럼 그렇게 해야겠다. 이거 어차피 합성하실 거죠, 형님. 이거를 하고 포인트 갑시다. 그래서 이제 중복 하나 좀 마음 편하게 뽑아드리면 될 것 같으니까 어, 얘네들 제물로 해서 깔끔하게 한번 가보시죠, 형님. 야, 근데 이게 진짜 아니, 전설보다 영웅이 더 안 나와요. 졸라 말도 안 되게 안 나와. 이게 맞냐고요. 다 넣어볼게요. 그래봐야 두 번이네요. 어, 이거 나왔나 왼쪽? 아니, 이런 게 이거 왜 안 나오는지 나 이해가 안 돼, 진짜로. 이건 나왔다. <laughs> 진짜. 와, 정말. 자, 괜찮습니다. 우리 본주 형님의 이제 마지막 도전이에요. 포인트. 전설 포인트로 확정보상 받는 거. 네, 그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는 여기에서 중복 전설을 뽑아서 다음 티제이 때 신화변신 이트 각을 보는 게 목표입니다. 자, 바로 확정보상을 받아볼게요. 이게 메인이지. 어, 이게 메인이지. 뭐 나와야 되냐? 드슬, 나슬, 말슬, 디바인까지는 있는데 이거 네 개 중에 하나 나와야 돼. 조우까지 포함해가지고. 자, 가보자. 중복 나오면 좋고, 아니면 컬렉 졸라 좋은 거라도 갑니다. 어, 나슬 있죠? 조우도 있죠? 나슬 조우? 아, 본주님, 그 예비 리덕 삼 축하드리고요.
각설치누나님 추천 감사요.
아, 좀 감사합니다. 자, 제가 무슨 얘기냐? 조우 다슬인데 이 다슬 보면은요, 이게 얘네 두 개 있어야 리덕 삼이 올라가. 아, 하나 돌리자고요. 근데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하면 저는 이거 둘 다 돌리는 건 비추거든요. 얘는 리덕 오짜리 컬렉이고 얘는 근거리 컬렉이라서 분명히 필요한 애들이기는 해가지고 솔직히 저는 네, 돌리는 거 완전 비추입니다. 네, 둘 다 어차피 박아야 되는 애들이거든요. 저도 지금 이거 두 개 뽑으려고 눈깔 돌아가 있는 상황이라서.
서커스탄 단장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음.
이건 둘 다 박는 게 맞음.
그래 맞아요. 솔직히 둘 다 박는 게 맞지. 이번에 어차피 형이 또 신화 이력을 만들어 놓으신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리세 해가지고 또 저한테 맡겨주시면은 전설이 어차피 나올 거기 때문에 거기 네, 죄송하고요. 네, 확정하겠습니다 형님. 네, 본주님도 둘 다 이제 확정을 좀 해달라고 하시니까 네, 빠르게 확정 받고 나가보도록 할 거고요. 자, 마법 치명타. 이게 조우가 처음은 좀 그런데 나중에 쌓이면 진짜 괜찮습니다. 다슬도 근치랑 근댐 올라가서 네, 마무리가 됐고요. 뭐 어쨌든 간에 그래 본주형 본캐가 법사잖아. 맞아. 그래서 <laughs> 조우를 확정 안 할 이유가 더더욱이 없지. 그쵸 그쵸. 네, 일단은 본주형 오늘 맡겨주셔서 진짜 너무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깔끔하게 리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예 본주님 반갑습니다. 이 형은 최상급에서 나오려나? 야, 좀 하나 줘봐라 얘들아. 어이씨, 근데 이거 영웅 진짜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실화인가요 형들? 아, 합성 고급 이상 알겠습니다 형님.
스톤일랜드님 팬클럽 가입 나이스.
아, 스톤 고맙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진짜 영웅 졸라 안 나오네요. <laughs> 아니, 야, 진짜 이거 심각한데? 오늘은 내가 렌광로가 아니기를 간절하게 바랬는데 이게 이렇게 안 나오나? 야, 하나는 줘야지 엔씨야. 와, 진짜 야, 이 형 거 완전 망했어. 큰일 났다. 두 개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형들. 최초 이트 실패. 아니 근데 왜 이 형은 안 나오냐고 다들 막 뽑는데. 아유 스톤 고맙습니다.
스톤일랜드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해요 형님.
화이팅!
네, 화이팅인데 영웅이 졸라게 안 나오네요. 일단은 확정보상으로 타로스창 가져가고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인형 같은 경우에도 두 개씩 가볼 건데 이거는 일단 확정보상은 맞아있는 상황이네요. 야, 잠깐만, 이게 씨 합성이 이렇게 안 나오는 게 말이 되나? 아니 너무 안 준다 진짜로. 왼쪽. 아, 이상한데 지금? 제발 한 번만. 와, 진짜 미쳤어 이거 형들아. 아니 이거 설마 실패 보상만 가져가는 거 아니지? 아 진짜 야 왜 이러냐. 저기요.
아, 그래요. 하나 줘야지, 썩을 새끼들아. 이제 또 줘야지. 두 개는 줘야 돼. 앞에서 많이 들어갔는데. 하나 더 주라. 아, 하나 더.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아, 맥이 지금 뚫렸네. <laughs> 쌍번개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자, 나온 카드들 싸그리 확정하겠습니다. 자, 콘 가져가고요. 피브이피 리더 가져가시고. 어, 이러면은 전설 변신 도전 지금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아, 아닌가? 잠깐만, 전변 도전 안 되나? 어, 딱 된다, 형들. 본주 형이 전변 가십니까? 컬렉 졸라 많이 올라가는데요? 미쳤는데요? 와, 진짜 spec up 개쩔었습니다, 지금. 미쳤네. 와, <laughs> 뭐야. 컬렉 끝이 없어요, 지금.
영희님 구독 thank you.
구독 감사합니다. 전설 가나요? 오케이, 바로 갑시다. 우리 본주형 지금 전변이 없으시거든요.
김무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예, 무치형.
내 각성제물이 저기 돼갔네 쌍번개라니.
<laughs> 제발 고맙습니다. 자, 깔끔하게 오늘 본주형 전변 하나 가져갑시다. 신분 상승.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칠 주년까지 전변이 없는 형이거든요. 자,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자, 응원 감사합니다. 바로 누를게요. 삼, 이, 일, 갑니다. 이번엔 아, 네, 형님 다음에 네, 그 스페셜 쿠폰으로 원하는 거 골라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새끼들이 또 놀리는 거 겁나게 좋아하는데 일단 죄송합니다. 예, 차만카 나와서 마무리가 됐고요. 네, 확정까지 제가 해드릴게요. 네, 형님 죄송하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맡겨주셔서 감사했습니다.